어, 거기 보면 이 페이지에 보면 그 어, 독서다 등산이다 이런 말이 나온 게 있어요. 그죠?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어순에 안 맞는다는 거예요. 원래 독서라고 하면 원래 해석하면 책을 읽다 아닙니까? 그죠? 어, 근데 이제 독서라고 하면 이게 뭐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서라고 하면 책이죠. 그럼 얘가 무슨 어죠? 서술어고. 얘가 뭐죠? 목적어죠. 그죠? 그럼 우리말 어순에 맞아요? 안 맞아요? 그래, 그래서 이게 무슨 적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비통사적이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의 단어를 보고 뭘 할 줄 알아야 된다? 이게 어, 합성어인데 품사가 뭔지, 그 다음에 이게 대등적인지 종속적인지 융합적인지, 그 다음에 이게 통사적인지 비통사적인지 이걸 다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거기 삼 페이지에 보면 뭐 있어요, 이제? 어, 파생어 있죠. 어, 파생어는 아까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어근 뒤에 뭐가 붙으면 접사가 붙는 경우가 있고 접사 뒤에 뭐가 붙는 경우가 있다? 됐죠. 뭐 이건 쉬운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건 뭐가 되죠? 접미사가 되고 이렇게 되면 뭐가 될까요? 그렇죠. 그게 그 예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접두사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햇병아리, 햇과일, 햇감자 할 때 햇이 다 뭐다? 접사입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풋사과, 풋나물, 풋사랑, 풋잠 됐죠? 이게 다 무슨 사다? 접두사다. 알았죠? 접두사다. 됐지? 그 다음에 밑에 날고기, 날것, 날강도라고 할 때 여기서 날강도 할 때 날은 지독하다의 뜻입니다. 지독하다의 뜻이야. 알았죠? 어? 또는 날고기, 날것이라고 할 때는 가공하지 않았다의 의미를 더해주는 겁니다. 근데 날짐승이라고 하는 건 날다의 어간 뒤에 짐승이 붙은 거기 때문에 합성어입니다. 알았죠? 무슨 합성어일까요? 날짐승. 그만합시다. <laughs> 어? 날짐승. 자꾸 생각하라 그랬잖아요. 생각해야 돼. 요거는 동사의 어간입니다. 알았죠? 그리고 여기에 관형사용 어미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짐승이에요. 알았죠? 그리고 얘가 얘를 수식해줍니다. 그러면 당연히 합성명사, 종속, 합성어, 비통사적, 합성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오케이? 어? 아, 거기다 써. <laughs> 쓰세요. 알았죠? 어? 이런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이게 합성고 명사. 알았죠? 그 다음에 무슨적 합성어? 종속적 합성어. 그 다음에 무슨적?
그렇지. 이렇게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날짐승 할 때 날하고, 알았죠? 날고기 할 때 날은 어, 다른 거라고 꼭 알아두셔야 돼요. 하나는 접사고 하나는 어근이라고 알아두셔야 됩니다. 알았죠? 어? 헛수고, 그 다음에 치솟다, 개살구 이런 것들은 접두사고요. 야, 우리나라에 접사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엄청 많아요. 그 접사를 우리가 어떻게 머릿속에 다 알아요? 이해됐어요? 진짜 힘들어요, 이거 사실은. 어, 가끔 학교에서 이런, 가르쳐주지도 않고 이런 문제를 가끔 내거든요. 형태소 몇 개일까요? <laughs> 생각? <laughs> 됐죠? 이 형태소 몇 개일까요? 이게 묻다 뒤에 이게 붙은 거예요. 어미 붙은 겁니다. 어미. 알았죠? 얘, 얘 뭔지 아세요? 어미 뭔지 아세요? 접사입니다. 흔히 쓰이지 않는 접사. 오케이? 어. 어? 그러면 얘는 당연히 무덤하면 어근 뒤에 뭐가 붙은 거예요? 접사. 파생어입니다. 파생어입니다. 이게 잘 쓰이지 않는 접사입니다. 이거 안 가르쳐주고 이런 걸 낼 때가 있어요. 가르쳐줘야지 이런 건. 알았죠? 이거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됐죠? 이거 두 개 형태소입니다. 그렇죠? 어? 이게 집 뒤에 뭐가 붙은 건지 아세요? 이게 붙은 겁니다. 어? 얘도 뭐다? 접사입니다. 둘 다 무슨 어다? 파생어입니다. 파생어입니다. 응? 이해됐지? 응. 이렇게 알아두면 되고, 밑에 있는 거 접미사가 있다. 접미사는 밑에 보면 뭐라고 돼 있죠? 품사를 바꾸지 않는 경우도 있고 품사를 바꾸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두면 돼요. 접두사는 품사를 바꾼다, 바꾸지 않는다. 어, 접두사는 품사를 바꿀 수 없어요. 알았죠? 근데 접미사는 품사를 바꾸는 것도 있고 바꾸지 않는 것도 있다. 이건 이제 우리가 어, 뭐 배울 때? 형태소 배울 때 접사에서 품사를 바꿔주는 접사를 뭐라고 하고? 접사 중에는요. 됐죠? 알아두세요. 무슨적 접사가 있고 한정적 접사가 있고 무슨적 접사가 있다? 아, 이렇게 얘기해요. 지배적 접사라고. 이 지배적 접사라는 건요. 지배적 접사라는 건 문장 구조에도 영향을 주고요. 됐죠? 품사도 뭐 하는 거예요?
어, 그죠? 품사도 바꿀 수 있는. 됐죠? 이렇게 보면 돼. 문장 구조에 영향을 줘도 지배적 접사고 품사를 바꿔도 무슨 적 접사다? 그렇죠. 이렇게 알면 돼요. 알았죠? 한정적 접사라는 건 이거 뭐냐면 한정적 접사는 뜻만 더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그 밑에 품사를 바꾸는 접미사 중에 밑에 뭐라고 돼 있죠? 물음. 됐지? 어? 물음. 물음은 묻다 뒤에 뭐가 붙었다고요? 음이 붙은 겁니다. 묻다 뒤에 뭐가 붙었다고요? 음이 붙은 겁니다. 그럼 묻다의 묻이 뭐죠? 그렇죠. 얘가 동사, 얘가 어근이에요. 아? 얘는 뭐죠? 접사. 그죠? 그래서 이게 활용을 해서 얘가 된 거예요. 알았죠? 리을이 된 거예요. 이건 혼동하지 말고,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묻다라는 말 뒤에 어가 붙으면 어떻게 되죠? 물어. 이렇게 되죠. 그죠? 어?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디귿불규칙이라 그래요. 뭐라고? 어, 디귿불규칙이라고 하는데, 아, 이거는 나중에 이제, 원래는 이게 어디서 배웠어야 되냐면, 동사 형용사 할 때 이거 배웠어야 돼요. 동사 형용사 할 때 이거 활용할 때 배웠어야 되는 거예요. 불규칙 활용이 있고 뭐가 있다? 규칙 활용이 있다. 알았죠? 이게 중간고사 시험범위 아마 이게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 그냥 이게 묻다라는 어근 뒤에 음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접사가 붙으니까 얘가 불규칙하고 똑같이 리을로 바뀐 것 뿐이에요. 알았죠? 어? 이해됐죠? 얘가 어근이 묻이고 요게 뭐다? 접사. 알았죠? 얘는 원래 동사인데 얘가 붙어서 뭐가 된 거예요? 그렇지. 그럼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지배적 접사가 붙은 거예요.
아,
얘가 무슨 접사?
집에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지배적 접사다. 알았죠? 품사를 바꿔줬으니까. 이해됐지? 어? 달리기도 여러분들 달리기도 달리다 뒤에 뭐가 붙은 거지? 달리다 뒤에 뭐가 붙은 거예요? 기가 붙었죠. 그래서 얘가 원래 품사가 뭐죠? 동사. 얘가 붙어서 뭐가 됐죠? 어, 그럼 얘가 이제 품사를 바꿔주는 뭐다? 지배적 접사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어? 많죠? 많죠? 그죠? 근데 선생님이 하나 묻는 건 이거야. 이 지배적 접사에는 이런 게 있어요. 됐죠? 우리가 잡다라는 말이 있어요. 잡다. 잡다라는 말이 동사인데 뒤에 뭐가 붙었죠? 시라는 접사가 붙은 거예요. 어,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피동접사라고 하거든요. 뭐라고 한다고요? 피동접사 뒤에 다가 붙으면요. 잡다가 되면 이렇게 되잖아요. 잡아. 만약에 호랑이가 호랑이가 토끼를 잡다 이렇게 쓰면요. 이런 걸 능동문이라고 그래요. 무슨 문이라고 한다고? 능동문이라고 하는데 그럼 얘가 주어죠. 맞죠? 얘가 목적어죠. 맞죠? 얘가 서술어예요. 됐죠? 근데 이게 잡히다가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잡히다가 돼버리면 얘가 뭐가 되죠? 토끼가 요게 뭐가 되죠? 호랑이에게 이렇게 돼요. 알았죠? 그러면 여기 있는 목적어가 여기서 주어가 되고 여기 있는 주어가 여기 와서 뭐가 되냐면 부사어가 됩니다. 알았죠? 이게 문장 성분할 때 해야 되는 이게 부사어가 된 거예요. 알았죠? 그럼 얘가 붙어서 문장에 영향을 줬어요, 안 줬어요? 그럼 얘 지배적 접사예요. 품사를 바꾸지 않았는데도 지배적 접사예요. 뭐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문장.
문장 구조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이해됐죠? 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러니까 이해됐습니까? 어? 그래서 밑에 있는 게 그거예요. 대표적으로 학생들이 혼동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거기 걱정스럽다 할 때 스럽! 됐지? 걱정스럽다 할 때 스럽! 됐죠? 어? 어, 이런 것들 다 뭐다? 접사입니다. 꿈틀거리다 할 때 거리! 낮추다 할 때 추! 됐죠? 다정하다 할 때 하! 어? 이게 다 뭐다? 접사라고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다정하다도 여러분 원래 다정이란 말이 품사가 뭘까요? 명사죠. 뒤에 뭐가 붙었어요? 하라는 뭐가 붙었어요? 접사가 붙어서 이 전체가 무슨 사로 바뀌었어요? 품사가? 그렇지! 형용사로 바뀐 거예요. 알았죠? 다정한 건 상태니까. 알았죠? 어? 뭔 소리인지 이해됐죠? 어, 형용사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명사가 하가 붙어서 형용사로 바뀌었으니까 얘는 지배적 접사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죠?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선생님이 이제 문제를 나중에 줄 테니까 그 문제를 풀면서 뭘 하는 게 좋다? 문제를 풀면서 접사의 종류에 대해서 좀 익혀나갈 필요는 있어요. 알았죠? 이 학교 프린트 이것만 해가지고 학교 시험 문제를 다 맞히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이 프린트에 없는 단어들을 경험할 필요가 있다. 알았죠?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 이해됐죠, 이제? 어, 이제 파생어도 알겠죠, 이제? 파생어도 알겠죠? 합성어, 파생어가 뭔지 알겠죠, 이제? 알겠죠? 근데 선생님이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좀 더 알려주겠습니다. 두 가지만 더 알고, 알았죠? 가셨으면 좋겠어. 하나는 뭐냐면, 단어 중에 약간 이제 복잡한 것들이 있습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단어가 만들어지면 어떡하냐, 이게. 이걸 우리가 파생어로 볼 것이냐, 합성어로 볼 것이냐, 이겁니다. 어? 이거 뭐 같아요? 합성어 같아요? 파생어 같아요? 이렇게 분석을 해주면 이거냐. 분석을 해주면 코는 어근입니다. 명사잖아요. 그죠? 명사죠. 그죠? 그리고 웃은 뭐냐면 웃도 어근입니다. 어근이에요. 알았죠? 그 다음에 요 음은이요. 음은 이건 접사입니다. 됐죠? 아, 그러면 아이씨, 어근은 두 개인데 여기 접사 붙었어. 이게 무슨 합성어야, 파생어야. 이럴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럴 수 있다. 어? 그럼 우리가 이런 단어들을 구별할 때 어떻게 구별해야 되냐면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직접 성분으로 구별해야 된다. 어? 직접 성분이라는 건 뭐냐면 단어를 무조건 물, 뭘로 쪼개야 돼요? 뭐, 뭘로 쪼개? 둘로 쪼개보세요. 둘로. 가장 자연스럽게 둘로 쪼개보세요. 그렇지. 그렇게 다죠. 그죠? 둘로 쪼개면 코, 그 다음에 웃음으로 쪼개는 게 좋다는 거죠. 이해됐지? 오케이? 어, 그러면 얘가 자립성이 있어요, 없어요? 자립성이 있죠? 얘도 자립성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합성어로 보자입니다. 음. 그러니까 직접 성분으로 나눴을 때 얘도 자립성이 있고 얘도 자립성이 있으면 어, 이거는 어, 접사가 붙었더라도 뭐로 보자? 아, 요렇게 합성어로 보자. 어? 여기 이제 어? 오케이? 어? 어. 자, 이제 여, 여기를 잘 봐요. 여기, 여기를 잘 이해해야 되는 거야. 합성어로 보자. 오케이? 됐지, 이제? 됐지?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 그럼 만약에 이거는 어떻게 볼 것이냐, 이게. 이건 어떻게 볼 것이냐. 어? <laughs> 비웃음할 때 얘가 접사예요. 알았죠? 얘는 뭐냐면 어근이에요. 얘는 뭐냐면 접사입니다. 이거를 직접 성분으로 나눠보자. 나눠보자. 나눠보면 어떻게 나누는 게 좋아요? 비.
아, 비웃다.
그렇지? 비웃다는 말이 있죠? 그죠? 비웃다는 말이 있죠? 그죠? 그러면 요걸 나눌 때는 비웃, 그 다음에 음, 이렇게 나누게 돼요. 둘로 나누면. 오케이? 둘로 나누면 어떻게 나눈다고? 비웃, 음. 됐지? 비웃, 음. 됐지? 그러면 얘는 비웃다의 어간이죠. 그죠? 어간이죠. 얘는 접사입니다. 근데 얘가 자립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도 자립성이 있어요? 없어요? 그죠? 그럼 이건 파생어로 보자. 이해됐죠? 얘는 무, 뭔데? 합성어. 얘는 무슨 어다? 어, 됐죠? 요렇게 보자는 거예요. 요렇게. 어? 그래서 선생님이 가끔 학생들한테 하나의 예를 들어주긴 하는데, 요거 이해되죠, 이제? 이해되죠? 그죠? 어? 어? 썼어요?
아, 조금
안 썼어요? 어, 됐어요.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선생님이 <clears throat> 동영상 보내주면, 알았죠? 어? 그때 또 뭐 필기 못한 게 있으면 그때 써도 되고, 어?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이게.
이게 형태소가 몇 개인 줄 아세요?
흰색이 앞잡이로.
어, 이제 흰태 길앞잡이라는 게 있어요. 알았죠? <laughs> 흰태 길앞잡이가 이게 어떻게 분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희다, 뒤에 니은, 뒤에 태, 뒤에 길, 뒤에 앞, 뒤에 잡다, 뒤에 이가 붙은 거예요. 형태소 몇 개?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근데 요걸 합성어인지 파생어인지를 나누려면, 알았죠? 얘가 분명히 접사입니다. 얘가. 이가 접사거든요. 알았죠? 근데 이게 합성어인지 파생어인지 나누려면 아까 선생님이 뭐로 나누라 그랬어요? 직접성분. 직접성분이면 몇, 몇, 몇 가지로 나누면 돼? 둘로 쪼개면 돼. 둘로. 이걸 둘로 쪼갤 때 가장 자연스러운 게 뭐냐면 흰태, 길앞잡이, 이게 가장 자연스러워요. 알았죠? 그럼 얘도 자립성이 있어요, 없어요? 흰태, 흰태. 아니, 우리, 우리, 우리 그 흰, 이렇게 끈 같은 걸로 흰태. 어? 있죠? 길앞잡이도 있어요, 없어요? 둘 다 자립성이 있으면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이렇게. 학교 문법은 이렇게 돼 있어요. 학교 문법은. 이해되셨어? 어, 이거 써, 쓰셔야 돼. 됐죠? 오케이? 음. 어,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할 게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할 게 많니, 개새끼야. <laughs> 이러지 말고. 어? 어? 어쩔 수 없어요. 자, 할 게 더 있어요. 그게 뭘까? 자, 봐. 이거 다 썼죠? 어. 어, 선생님 보기에는 학생들 중에 또 이제 혼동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원래는 다른 학교 시험에도 많이 나왔거든요. 어? 이게 문제인데요. 꿈을 꿈. 이러면 얘는 뭐고 얘는 뭐냐가 이제 꼭 알아둬야 될 것 중에 하나예요. 알았죠? 얘는 품사가 뭘까요? 명사입니다. 명사. 얘는 품사가 뭘까요? 동사입니다. 그렇죠. 동사예요. 동사예요. 그래서 얘가 서술어의 기능을 하거든요. 서술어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얘는 분명히 동사예요. 알았죠? 동사이기 때문에 꾸다 뒤에 붙어있는 얘는 뭐다? 어미입니다. 그렇죠. 어미입니다. 근데 얘는 이미 명사가 된 거예요. 뭐가 됐다고? 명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건 꾸다라는 어근 뒤에 미음이라는 뭐가 붙은 거예요? 접사가 붙어서 된 파생어입니다. 이거. 무슨 어라고요? 파생어입니다. 얘는 명사고 얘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왜 이걸 알려주냐면 학교 시험에서 가끔 나올 때 접사하고 어미가 형태가 똑같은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접사하고 어미가 다른데 형태가 동일한 게 있어요. 형태가. 우리 품사에서도 그런 거 배우지 않았어요? 형태는 똑같은데 뭐가 다른 게 있었죠?
미안합니다. 자, 봐봐. <laughs> 형태가 똑같은데 품사가 다른 게 있어요. 형태가 똑같은데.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다섯 사람이 길을 간다 라는 말하고, 알았죠? 어? 사람 다섯이 길을 간다고는 달라요. 이때 다섯은 조사가 결합할 수 없는 관형사입니다. 근데 요때 다섯은 조사가 결합돼서 수사입니다. 이런 걸 배운 적 있죠. 이런 걸 이제 우리는 삼 학년들 모의고사 때 배우거든. 이 시험에 나오거든요. 이런 걸 뭐라고 우리가 했냐면, 이런 걸 뭐라고 한다? 품사의 통용이라고 해요. 이런 걸. 오케이? 어. 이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형태가 똑같은데 어떨 때는 뭐고? 접사고 어떨 때는 뭐다? 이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근데 이게 어미일 때는 반드시 무슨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단어가 서술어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되냐? 됐죠? 똑같은 말입니다. 잠을 잠하면 얘는 뭐? 그죠? 얘는 뭐다? 여기까지 알면 됩니다. 단어의 형성에서는. 단어의 형성은 여기까지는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나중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직접 성, 직접 성분에 대해서도 좀 알아두셔야 되고, 알았죠? 접사하고 뭐를 구별할 줄도 좀 알아야 된다? 어, 어미를 좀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알았죠? 접사하고 뭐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어미. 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어미는 어간 뒤에 자유롭게 붙지만 접사는 어근과 결합할 때 제한적이에요. 꼭 알아두셔야 돼요. 접사는 결합의 제한이 자유롭지가 않아요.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어근하고 결합할 수 없는 게 접사예요. 그럼 우리가 맨손이라고 할 때 얘가 어근이죠. 얘가 뭐냐면 접사예요. 얘가 결합할 수 있는 어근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어? 적어요. 그렇죠. 맨손, 맨발, 맨주먹. 음? 별로 없어요. 이게 접사는 일단 결합에 제한이 있다, 없다? 어, 제한이 있다. 접사는 결합할 때 제한이 좀 있다. 모든 어근하고 다 결합하는 건 아니다. 알았죠? 아, 그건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 이해됐지? 그럼 우리가 만약에 새 집이라고 하면, 어? 요 새는 요 뒤에 가로로 치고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그렇게 많죠. 그죠? 이 새, 새, 요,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이 엄청 많죠? 그죠? 엄청 많죠. 그죠? 어? 됐죠? 그럼 얘는 절대 뭐가 될 수 없어요.
그렇지. 접사가 될 수 없어요. 얘는 결합에 제한이 없지만 얘는 결합에 제한이 있어요. 얘는 접사가 아니고 얘는 뭐다? 그렇지. 음, 그렇게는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접사는 어근과 결합할 때 제약이 좀 있다 없다? 있다! 됐지? 어? 이렇게 공부하시면 돼요. 단어형성 끝입니다.